Hi! Hi hi. 안녕. 지금 시간이 현재 어, 두 시, 새벽 두 시 <clears throat> 삼십육 분이에요, 여러분. 공교롭게도 배가 고파서 초밥을 시켰는데 초밥이 아직 안 왔어요. 근데 어, 딱 전화 왔다. 네, 여보세요? 아, 그럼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. 네, 그 문 앞에 계셔주시면 됩니다. 잠깐만. 저희 또 하트를 남겨주고 있었어요? 제가 초밥만 시킨 게 아니라 우동도 시켰어요. 왜냐면 초밥만 먹으면 심심하니까. 뭐야, 우동 왜 이렇게 커? 오씨, 우동이 요만해요. 엄청 커요. 쬐끄맣게 보여서 샀는데. 어? 더비 근데 큰, 어? 뭐야? 왜 간장이 없어? 어? 잉? 어? 뭐야? 뭐야? 말도 안 돼. 간장이 없어. 원래 간장을 안, 안, 안 넣어주는 집인가? 그럴 리 없는데? 그쵸? 선우 윙크요? 이제 아주 자동으로 나오죠? 막 유부초밥. 와우, 너무 맛있는데? 너무 맛있어. 고추냉이 있냐고요? 고추냉이는 있어요. 아니야, 괜찮아. 이거는 뭐지? 게맛살인가? 우동도 있어요. 계란초밥! 미안해요, 먹던 거 줘서. 먹고 싶어요, 더비? 미안해요. 줄 수가 없어, 알잖아요. 이거는 연어 그거 구운 거 같은데? 더비, 아. 어, 근데 너무 맛있는데? 어떡해? 근데 이게 간장 안 넣어준 게 사장님의 일부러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간장 맛으로 먹지 말고 이 초밥의 본연의 맛을 느껴라. 왜냐면 간장 없어도 너무 맛있는데요? 아, 너무 맛있다. 죄송해요, 더비.
음. 이거는 소고기 초밥. 아, 소고기 초밥은 좀 나, 이따 낮게 먹어야 되겠다. 왜냐면 한 피스밖에 없거든요. 이거는 연어 초밥. 혼자 먹으니까 좋냐고요? 아니요, 좋지 않아요. 더비랑 같이 먹고 싶어요. 아니지, 어떻게 보면 이게 더비랑 같이 먹... 아니구나, 나 혼자 먹는구나. 더비 앞에 두고 저 혼자 먹네요. 음. <clears throat> 음. 아, 맛있어요. 더비 공복이에요? 미안해. 사십사만 분이 보고 계시네요. 안녕. 새벽에 먹어도 살 안 쪄서 좋겠다고요? 맞아요. 저 기초대사량이 좀 높아요. 그러니까 운동 안 한 거, 안 한 사람 치고는, 그러니까 안 하고 있는 사람 치고는 높았어요. 음, 음. 아, 더비 세 시, 세 시, 새벽 세 시에 이렇게 누워서 보고 있겠죠? 안녕, 더비. 이거는 참치 초밥이에요. 음. 이거는 새우, 간장새우. 어, 오, 고추냉이. 음. 음. 그리고 마지막! 벌써 마지막이네. 초밥, 소고기 초밥. 안녕하세요, 선우티비의 선우입니다. 네, 오늘은 <laughs> 저희 이렇게 다 먹은, 거의 다 먹은 초밥과 그리고 거의 다 먹은 우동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